우리 많은 분들이 찾아주신 우리 팬 여러분께 일단 감사의 인사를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n you say something for the fans tonight?
너무보고싶었어.
아, 보고 싶었어. 아, 또 멋진 감사를 해주셨는데, 계속 선발 투수로 활약하시다가 팀 사정상 지금 중간 계투로 활약을 하고 계신데, 중간 계투로 활약하실 때랑 선발 투수로서 활약하실 때랑 어떤 차이가 좀 있는지 팬 여러분께 좀 설명을 좀 부탁을 드릴게요.
You've been playing starters all season for the last 4 years, but you're playing as a bullpen now. What's the difference between playing starting as a bullpen or as a starter?
Nothing. I just want to do anything I can to help the team win. I'm here for the team, not for myself. I just want to help the team, and whatever I can do, I will do.
뭐 선발이든 중간이든 상관없이 그냥 팀을 위해서 항상 헌신하고 싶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우리 구원 역시. 자, 그럼 이제 마지막인데 우리 두산 베어스가 이제 100만 번째 팬이 입장하기 바로 직전이에요. 그래서 경기장에 매번 찾아주신 팬 여러분께 혹시 팬 서비스로 간단한 포토 타임 가질 수 있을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We're so close, like million fans, upcoming million fans gonna come. As a fan service, we're thanking the fans. Can you do some kind of gesture or pose?
Yeah. Like what?
Some kind of gesture or pose.
Thank you. 사랑해.
사랑해! 고맙습니다. 우리 니퍼트 선수 다시 한번 힘찬 박수를
All right, thank you.
Thank you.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인형에 이제 사인해서 니퍼트 선수가 팬 여러분께 던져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퍼트 선수께서 이동해서 받고 싶으신 분은 박수와 함성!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홍성흔 선수와 함께 이 응원가를 들으면 기운이 좀 나시나요?
예, 너무 기분 좋고요.
예.
아, 진짜
가까이 말씀해 주시면 고맙습니다.
팬 여러분들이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올해 정말 드릴 말씀이 없네요. 너무 죄송스럽고 그냥 진짜 어쨌든 팀 분위기 안 처지도록 고참 선수로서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오늘 연패를 끊는 어떻게 보면 결정적인 타점을 기록하셨는데 선발로 출전하진 않으셨지만 우리 벤치에 있으시면서 기회가 올 거라고 준비를 하고 계셨나요?
뭐 지금 위치가 제가 뭐 주전을 뛰고 뭐 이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항상 벤치에 앉아 있으면서 상대팀 투수가 뭘 던지는지 좀 연구를 하고 있고요. 항상 뭐 대타 나왔어도 팬 여러분들이 많이 불안해 하실 거예요. <laughs> 저도
응원의 박수를 좀 주세요. 우리 홍성흔 선수에게.
예.
홍 선수를 믿습니다.
근데 팬 여러분들이 제가 타석에 나올 때 또 응원해 주시고 기대에 정말로 부응하려고 노력했고요. 오늘 또 운 좋게 안타가 나와갖고 너무 기분 좋고 오늘 또 6연패를 끊어갖고 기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아까 니퍼트 선수 하신 거 보셨죠? 이제 100만 번째 관중 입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기장에 계속 찾아주실 팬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드릴 겸 포토타임. 예, 준비되셨죠? 귀여운 포즈 괜찮아요? 귀여운 포즈.
저랑 사진 찍으실 분이 계신가요?
저쪽에서 그냥 멀리 클로즈업에서 찍는 겁니다.
<laughs> 예.
예.
예. 하여튼 포토타임 당연히 해드려야 되고요.
귀여운 포즈. 그럼요.
아, 예. 그리고 우리 팬 여러분들 정말 뭐 연승을 하든 연패를 하든 이게 꾸준하게 오셔갖고 열심히 응원해 주셔갖고 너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즈 하나. 하나, 둘, 셋 하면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팬 여러분 다 같이 하나, 둘, 셋을 외쳐주시면 되고요. 그동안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두산 화이팅!
네! 홍성흔 선수였습니다. 우리 인형에 사인을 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고 싶으신 분이 함성을 좀 질러주세요.